반갑습니다. 난청솔 과학연구원 인사 올립니다. 오늘 상품은 명명품 종자목 상품 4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복륜화소심 명명품 송죽입니다. 전체적으로 7촉 모두 다 건강하게 배양이 잘 되어 있습니다. 맨 뒷대 모촉 배양 상태 또한 건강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맨 뒷대 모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촉이 전체적으로 튼실하게 올라와 있는 듯합니다. 잎장수 6잎장으로 세력이 좋습니다. 튼실한 신촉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반대편 쪽 신촉 또한 튼실합니다. 반대편 쪽 신촉도 잎장수 6잎장입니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건강해 보이는 듯합니다. 꽃대 2대 달아 있습니다. 지금 수태 안에 있지만 꽃대 또한 건강하고 통통하게 달아 있습니다. 꽃대 한 대입니다. 건강한 꽃대 통통하게 달아 있습니다. 반대편 쪽 꽃대 2대, 총에서 꽃대는 2대 달아 있습니다. 수태 안에 아주 건강하게 개화를 준비하고 있는 듯합니다. 잎 자태와 꽃대 2대가 잘 어우러져 있는 듯합니다. 2026년도 봄 전시 출품작으로 준비를 해봅니다. 명품명화 복륜화소심 송죽꽃을 피어서 감상하셨으면 합니다.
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me
중투화소심 명명품 금화소 무지입니다. 7촉 모두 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잎 건강 상태 아주 좋은 듯 합니다. 지금 맨 뒷대 모촉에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배양이 잘 되어 있는 듯 합니다. 맨 뒷대 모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촉입니다. 신촉 또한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배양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잎도 잘 어우러져서 잎 자태 또한 좋은 듯 합니다. 꽃대 5대, 튼실하고 통통하게 5대 달아 있습니다. 꽃대 5대입니다. 아주 건강한 꽃대 5대, 중투화소심 금화소 무지꽃입니다. 꽃대 1대입니다. 2대, 3대, 4대, 5대 이렇게 해서 총 꽃대는 5대입니다. 잎 자태와 꽃대 5대가 잘 어우러져 있는 듯 합니다. 2020년도 봄 전시 출품작으로 준비를 해봅니다. 복륜복색화 명명품 단정매입니다. 최상작으로 보여집니다. 네촉 모두 다 전체적으로 배양이 잘 되어 있는 듯 합니다. 맨 뒷대 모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맨 뒷대 모촉입니다. 전체적으로 건강하게 배양이 잘 되어 있는 듯 합니다. 최상작으로 보여집니다. 올해 신촉은 최상작으로 건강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잎장수도 5잎장으로 세력 또한 좋습니다. 단정매 2개, 무늬 또한 내재되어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꽃대 두 대, 아주 건강하고 큼지막한 꽃대 두 대 달아 있습니다. 꽃대 한 대, 꽃대 두 대입니다. 꽃대 두 대가 아주 큼지막하게 통통하게 달아 있습니다. 잎 자태와 꽃대 두 대가 잘 어우러져 있는 듯합니다. 2020년도 봄 전시 출품작으로 준비를 해봅니다. 명품 명화 복륜복색화 단정매 꽃을 피워서 감상하셨으면 합니다. 황화 명명품 살구입니다. 최상작의 대주촉으로 보여집니다. 촉수가 많아서 촉수를 일일이 세다가 대주촉으로 상품에 등장합니다. 아무튼 촉수는 굉장히 많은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잎 자태 또한 좋아 보인 듯 합니다. 대주촉, 황화, 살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촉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잎 자태 또한 좋아 보인 듯 합니다. 꽃대 4대 달아 있습니다. 꽃대 4대입니다. 잎 자태와 꽃대 4대가 잘 어우러져 있는 듯 합니다. 2020년도 봄 전시 출품작으로 준비를 해봅니다. 명품 명화, 황화, 살구꽃을 펴서 감상하셨으면 합니다.